안녕하세요. 별아티비의 별아예요. 오늘은 불안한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저는 마음 공부를 하고 나서부터는 어느 시점부터 불안감이나 걱정이 거의 없어졌지만 가끔 불안감과 걱정이 일면 어떻게 제 마음을 다스리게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불안한 마음이 느껴졌다면 자신의 마음을 분석해 보세요. 저는 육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학교나 유치원에 갔을 때 불안감에 휩싸이곤 하거든요. 불안감이 감지되었다면 왜 불안한지, 그 불안한 마음이 드는 이유가 무엇인지 분석해 볼 필요가 있어요. 저의 경우에는 저희 첫째가 아침에 짜증을 내서 저한테 혼나고 학교에 갔다면 학교에서 수업은 잘 듣고 있는지, 컨디션이 별로여서 학교에서도 태도가 좋지 않은지 걱정이 되거든요. 그런 생각이 들면 내가 아이를 혼내서 그런 걱정이 드는 거고, 그 걱정의 근원은 예전에 내가 엄마랑 싸우고 학교에서 찝찝했던 기억이 떠오르기 때문임을 알 수 있어요. 그 걱정은 과거 나의 기억에서 온 것이지요. 분석이 끝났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불안한 마음이 거짓임을 알기입니다. 저의 경우 엄마한테 혼나고 학교에 갔을 때 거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는 언제 그랬냐는 듯 친구들과 잘 놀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이에 대해 느끼는 불안감은 나의 불안감이지 아이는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할 가능성이 크겠지요. 그 불안한 마음은 거짓된 마음이겠죠. 행여 아이가 저한테 혼나서 기분이 안 좋은 채로 학교 생활을 한다 해도 저는 아직은 알 수 없는 거죠. 슈뢰딩거의 고양이처럼요. 세 번째, 불안함을 알아주기예요. 엄마로서 불안한 마음이 문득 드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불안감을 수용해 주는 것이 필요해요. 내가 엄마니까, 엄마 역할을 하니까 그런 느낌이 드는구나. 그리고 그 걱정 또한 나의 기억 속 엄마의 모습을 끄집어낸 거니까 당연히 일어나는 생각이구나 하면서 수용을 하는 거죠. 네 번째, 마음 전환하기가 있어요. 우리의 생각은 굉장히 유동적이라서 다른 생각으로 전환하면 얼마든지 전환이 가능해요. 제가 바쁘게 일을 하고 있었더라면 그런 불안함과 걱정이 들어갈 틈이 없듯이 알고 보면 나의 마음을 내가 전환할 수 있는 거예요.
세부적인 방법으로는 명상과 즐거운 상상을 하는 게 있어요. 명상은 마음을 아예 비워서 텅 빈 상태로 만든 작업이에요. 명상은 무념의 상태, 불안과 걱정이 없는, 에고가 없는 상태에 잠시 머물게 해주는 방법이에요. 명상을 하다가도 불안감과 걱정이 계속 찾아온다면 즐거운 상상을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불안감과 걱정과는 반대의 생각을 함으로써 부정적인 생각을 없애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저의 경우처럼 아이는 의외로 잘 지낼 수 있고 그 걱정은 헛된 걱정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이가 즐겁게 친구들과 잘 지내는 상상을 하는 거지요. 아니면 아예 내가 내 기억 속에 가장 기뻤던 순간들을 떠올리는 것도 좋아요. 그러면서 기분을 전환하는 거지요. 여기까지 불안감과 걱정을 극복하는 저만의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정이나 생각, 느낌이라는 건 꼭 A여서 B이지 않아요. A여서 C, D, E의 생각, 감정, 느낌을 느낄 수 있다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